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손글씨 쓰기를 해보겠습니다. 다른 거 없거든요. 마스크를 이용해서 한 땀 한 땀 따주면 됩니다. 글씨를 올려놓고 이벤트 펜 크롭 클릭해 주고요. 마스크 클릭, 펜 클릭, 확대를 해서 이렇게 사각형을 만들어 주세요. 그 다음에 커서를 십 프레임으로, 십 프레임 정도로 옮기겠습니다. 십 프레임. 그 다음에 화살표 클릭, 밖에 클릭, 여기 점 했는데 클릭, 당겨주세요. 이런 식으로. 점 있죠? 당겨주시고. 그러면은 실행해 보면은 이렇게 써지는 것처럼 됩니다. 근데 중간중간에 깨끗하지가 않죠. 여기가 깨끗하지가 않습니다. 이런 경우는 프레임마다 봐가지고 수정을 해줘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요. 펜 클릭, 여기 하나 찍어주고 화살표 클릭, 조금 안으로 밀고, 다시 펜 클릭, 화살표 클릭. 보통 이렇게 많이 하거든요. 이런 식으로. 근데 해보니까 이거보다 약간 나은 방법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러면은 비교적 깔끔하게 됐죠. 약간 여기가 우는데 그래도 비교적 깔끔하게 됐습니다. 그리고 이쪽으로 가는 것도 마찬가지로요. 펜 클릭해서 이렇게 사각형을 찍어주고요. 그래서 아까 십 프레임이니까 이십 프레임쯤 옮기고 화살표 클릭, 밖에 클릭, 점 찍어서 당겨주고 이런 식으로.
보통 이런 식으로 많이 해주거든요. 또 다 마찬가지로요. 근데 요 리을자 같은 건 아주 어렵겠죠. 그래가지고 생각해 봤는데 거꾸로 하는 게 조금 더 쉬울 것 같더라고요. 무슨 얘기냐면은 다시 초기화를 하겠습니다. 마스크에서 펜 클릭하고요. 일단 모양을 다 잡아주세요. 이런 식으로 잡아주세요. 그리고 여기서 맞대응하게 요 반대쪽에도 똑같이 찍어주세요. 여기 점 있죠? 똑같이 찍어주세요. 약간 올려야겠네요. 그리고 십 프레임 가가지고 키프레임 찍어주고요. 그 다음에 중간쯤, 요 중간쯤이 되죠. 중간쯤에서 이걸 삭제를 해주세요. 선택하고 delete 키, 선택하고 delete, 선택하고 delete, 선택하고 delete 키, delete 키. 그럼 어떻게 되냐면은 이렇게 되거든요. 여기도 물론 안 맞는 거는 좀 안 맞는데 뭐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네요. 그리고 이 정도에서는 다시 delete. 그러면은 이렇게 되죠. 맨 앞에 거는 다 삭제를 해주고요. 이 방법이 더 편할 수도 있고 앞에 방법이 더 편할 수도 있거든요. 편한 걸로 하시면 됩니다. 아니면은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은 더 좋은 방법으로 하면 되고요. 그래서 다시 펜 클릭 해주고요. 두 번째 방법으로 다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그 다음에 이십 프레임 가서 키프레임 하나 더 찍어주고요. 이거는 중간 과정이 없어도 되겠네요. 화살표, 삭제, 화살표, 삭제. 그 다음에 이렇게 끝까지 다 해주시면 됩니다. 처음부터 끝까지.
이렇게 손글씨가 됩니다. 나머지도 다 이렇게 똑같이 다 해주면 됩니다. 시간만 많이 들여가지고 해주면 됩니다. 이제 제일 어려운 리을을 해보겠습니다. 네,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어떤 방법으로 하든지 마스크만 따주면 됩니다. 내가 한 방법으로 하든지 아니면 더 좋은 방법이 있으면 더 좋은 방법으로 하시든지 방법은 상관없이 마스크만 잘 따주면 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.